네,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이 볼 종목 에코프로인데 지금 이제 영 점 팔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 지금 그냥 강보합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요 캔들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요 캔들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요 상승이 어디까지 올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말씀드립니다. 특히 미국 관련된 거시경제 분석 오늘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지금 에코프로를 꽤 오랫동안 지금 분석을 했죠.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지금 왜 빠졌다 했죠? 일단은 기존에 물린 고점 매수들의 매도 물량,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존에 횡보하던 횡보하던 때 여기서 이제 매수한 사람과 그리고 저점에서 잘 매수, 매수를 잡은 사람들이 매도 물량 던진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매도 물량, 이렇게 매도 압력이 겹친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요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매물대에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차익 실현 물량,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결국에 그것도 매도 압력이니까 주가가 빠지는 고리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 결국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지금 에코프로 이차전지 섹터, 이차전지 섹터가 주가가 오를 만한 요소가 더 있느냐 없냐, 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산타 랠리 기간 대부분 이제 통상 거진, 어, 이제 폐장일, 폐장일 오 거래일 전과 이제 상장 후 이제 또 이 거래일 후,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제 일월 오일까지 요 정도를 보고 있는데, 자, 요 산타 랠리 기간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죠. 산타 랠리의 수혜는 이차전지 크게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차전지는 산타 랠리 다음, 그 다음 랠리를 탄다. 왜 그럴까요? 결국에 지금 대부분의 지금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제 산타 랠리가 왔다는 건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순환매, 지금 최근에 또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좀 약간 시끄러웠죠. 뭐 오라클 쇼크도 났고, 오라클 쇼크가 나면서 이제 인공지능 이거 거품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지만 어떡하죠? 최근에 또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실적이 잘 나오면서 지금 인공지능에 대한 그런 거품은 다 꺼졌다. 그런데 중요한 점, 인공지능에서 관련해서 이제 투자를 한 사람들, 자, 인공지능 많이 올랐죠. 그 과정에서 그 높은 고valuation, 그 높은 valuation을 다시 재매수할 수 있냐, 여기서 이제 의견이 갈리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이차전지로 과연 이차전지로 과연 그 현금이 몰릴 것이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그것은 힘들다. 왜냐하면은 지금 에이아이 섹터 외에도 지금 로봇 테마가 많이 지금 강세죠. 한국 주식에서 로봇 테마가 강세고 그 외에 또 뭐가 있죠? 많이 안 올랐던 거, 이제 에이아이 테마 때문에 지금 많이 소외된 기업. 자, 소외된 기업이면서 이제 관심도가 낮아진 기업, 또 뭐가 있죠? 좋은 기업, 그런 바닥을 기는 기업들의 현금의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이미 한번 올랐던 에코프로는 약간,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물대소가 이루어지고 있는 에코프로에서는 그만큼 수혜가 보기 어려울 것이다. 하지만 요 소외된 종목과 이제 로봇 테마에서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어떡하죠? 결국에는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현금이 생겼죠. 그 현금이 과연 어디로 이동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볼 때 저는 이차전지 이렇게 갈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차전지가 전반적으로 상황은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관련해가지고 또 엔캠, 엔캠에 또 이제 씨엘티엘, 씨엘티엘에 지금 이제 관련해가지고 공급 계약 맺은 거, 마찬가지로 그 외에도 이차전지, 일단은 반도체가 한번 올랐기 때문에 반도체에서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그 수익을 어디로 이동시킬 거냐, 대부분 역사적으로 봤을 때 반도체가 한번 오른 이후에 그 다음에 이차전지로 갔다. 자, 옛날에 똑같습니다.
이차전지가 언제 시끄러웠죠? 이십이 년도에 막 올랐었죠. 근데 그 전에 이십일 년도에 뭐가 올랐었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삼성전자 구만 전자 찍고 십만 전자 갈까 말까 할 때 거기서 이제 십만 전자 가지 못하고 주가가 빠졌죠. 그럼 중요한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차전지가, 이차전지 가기 전에 반도체가 그렇게 좋았는데 왜 구만 원에서 이제 만약에 뭐 칠만 원, 팔만 원에서 다시 왜 재매수하지 않고 십만 원 뜨지 못했느냐? 왜냐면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형주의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형주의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빠졌다더라도 뭐죠? 다시 재매수할 수 없다. 그러니까 뭐다? 다른 테마 찾는다. 근데 반도체 이후에 현금 이동하는 거 대부분 다 이차 전지가 됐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지금 이차 전지 테마가 한번 주가가 크게 한번 올랐죠. 그 과정에서 조정을 받고 있죠. 그 과정에서 어떡하죠? 반도체에서 수익을 낸 사람들의 그 현금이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차 전지로 갈 것이다. 근데 일단은 이차 전지도 섹터도 일단은 대형주 먼저, 대형주가 먼저 올라겠죠. 자, 여러분들 현금이 이동하는데 그냥 이름 없는 회사에 그냥 막 돈을 낼 수 있냐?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차전지에 대형주가 먼저 올 것이다. 그 이후에, 어, 뭐 중소형주, 그리고 뭐 소재주, 아니면은 뭐 이제 뭐 후공정 이런 식으로 오르겠죠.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첫 번째로 오를 만한 게 누가 있다? 에코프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분석 가능하겠습니다. 음, 투자 심리 한번 잠깐 보자면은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다. 그전에는, 그 전에 랠리에서는 기관계가 특히 기관계가 주도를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기관계가 이제 슬슬 바닥을 다져주는 거 보다 보니까 뭐죠? 외국인들이 매수를 진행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랠리는 외국인들이 주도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지금 대부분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죠? 대부분 바닥 잡기. 지금 대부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은 그거 뭐다? 바닥이라고 판단하는 것이 시장에 관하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한 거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요 상승이, 일단은 요 상승이 개인 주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주도입니다. 그럴 때는 지금의 요 상승 그렇게 나쁜 상승이 아니다, 나쁜 캔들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바닥을 다지고 이차전지 섹터 이제 이십육 년도에 주도 테마가 되면서 주가가 좀 더 오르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의 분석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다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에코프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과연 어디서 매수 매도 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저도 에코프로 굉장히 주시를 하고 있고 매매할 겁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조금 빨리 보셨더라면, 좀 더 빨리 보셨더라면 뭐죠? 요 저점에서 이미 매수를 해가지고 한번 매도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좀 더 마음이 편할 텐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시장은 항상 기회가 널려 있다. 전 이렇게 보고 있고, 분명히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번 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언제처럼 과거에 똑같습니다. 횡보하면서 바닥을 다진 요 시점처럼 바닥을 다지고 그 앞으로 주가가 좀 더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요 저점이 왔을 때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그때부터 저는 매수를 좀 더 할 겁니다. 그러면서 비중을 늘려나갈 겁니다. 왜? 이십육 년도 앞으로 저는 이십육 년도의 수익을 보면서 좀 더 비중을 늘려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저랑 같이 매매해서 이제 에코프로 좀 더 공부도 하면서 수익 한번 같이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에코프로의 에코라 남겨주시면 아, 이분들 에코프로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문자 남기 전에 반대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분석을 통해서 앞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 이렇게 오를 종목을 찾고 수익을 내는 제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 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세를 보다 보니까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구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에 구월 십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엘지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엘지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엘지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엘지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사천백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사천백이 앞으로 오천이나 아니면 뭐 육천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리노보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구월 삼일, 이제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어, 제가 창 다섯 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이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시월 삼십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만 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브이아이피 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브이아이피방 유도 없으니까는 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에코프로 좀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 지금 상황이 좋은가요? 나쁜가요? 좋죠. 왜냐면은 에코프로 저는 이십육 년도, 이제 이십육 년도에 다시 한번 이 차 전지의 사이클이 올 거다. 빅 사이클이 올 것이다. 왜냐면 지금 이 차 전지가 사람들의 관심, 관심에 비해 가지고 이게 호재가 많아요. 관심이 적은데 호재가 많다. 그렇다는 건 뭐죠? 이것은 일단은 일단 표면적으로 볼 때는 저평가가 맞다. 이런 저평가 종목을 잘 고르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기업이 앞으로 이제 본질 가치를 이제 딱 받을 때, 본질 가치를 받아서 주가가 오를 때 그때 매도를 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 정도로 보이고 충분히 그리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왜냐면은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 지금 저점에서 계속 기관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을 누가 잡아줬죠? 기관들이 일단 일 차적으로, 기관들이 일 차적으로 주가를 방어하면서 이제 누가 매수했죠? 외국인들이 매수했다. 자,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매수한 이유 뭐겠죠? 계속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다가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매수한 이유 분명히 있겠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죠? 일단은 과거에도 똑같았습니다. 과거에 똑같이 주가가 저점에서 한번 크게 뛰었죠. 그 과정에서 자, 매물대 나오죠. 자, 기존에 물린 이제 십만 원 정도에서 십만 원에서 물린 개인들이 이제 매도 물량 던지면서 매물대에서 이뤄졌다. 그 과정에서 보다 매물대에서도 결국에는 매도 압력이다 보니까 일단은 주가가 빠졌다. 그러다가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 기관들의 이제 시가 라인에서 주가가 정확히 멈췄고 주가가 잘 올랐다. 그렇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앞으로도 이제 똑같습니다. 앞으로도 결국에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매수한 요 캔들, 양봉 캔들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주가가 좀 더 오르겠구나. 그런데 그 지지를 받는 시점에 보다 산타랠리 막바지, 결국에는 지금 산타랠리에서, 자, 우리나라 주식에서 산타랠리에서 수혜를 받은 게 누가 있죠? 대부분 이제 뭐 로봇 테마, 로봇 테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로봇 테마도 있고 기존에 올랐던 뭐 반도체 테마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대형주 테마, 자, 대형주 테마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이 차 전지가 지금 소외됐습니다. 이 차 전지가 소외되다 보니까 뭐죠? 결국에는 지금 요 산타랠리에서 이제 수익을 얻은 투자자들, 그 사람들이 그 현금이 어디로 이동하겠냐? 당연히 일단은 소외된 기업, 자, 소외된 테마에서 앞으로 주가가 오를 전망이 좋은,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하겠다. 그런데 일단은 실적이 뒷받침된다. 그런데 에코프로 지금 실적이 잘 나오나요? 당연히 지금 에코프로 실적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업이익 지금 천사백구십사억, 이제 당기순이익 지금 이제 천칠백삼십구억 이런 식으로, 어, 기존의 당기순이익 적자였다가 영업이익이 그렇게 마찬가지로 십사억이고 이제 육십, 백육십이억인데 많이 올랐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잘 나오는 실적을 가지고 있다. 결국에는 지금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실적을 따라간다. 이 사람들이 지금 투자들이 결국에는 앞으로, 앞으로 지금 실적이 좋은 기업에 투자할까요? 아니면 안 좋은 기업에 투자할까요? 당연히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하겠다. 그 기업이 누가 되겠다? 에코프로가 되겠다. 그런데 심지어 사람들의 관심도 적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캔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불독씨 이거 에코프로 좋은 거 알겠는데 우리 그러면은 이거 오늘 살까 하시는 분들, 아, 여러분들 저라면은, 저라면은 오늘 매수해도 괜찮지만 좀 더 기다려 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구만 칠천삼백 원, 이백 원에 이 주식을 바로 매수를 하라고 한다?
어, 저는 오늘 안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살 수 없는 가격에 매수하라고 못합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좀 더 기다려보자. 그리고 좀 더 기다리면서 저랑 같이 공부하다가 정확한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제가 매매 비중을 늘릴 때 그때 저랑 같이 매매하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지금 투자 심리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일단은 외국인들과 기관들도 지금 약간 눈치를 보고 있다. 일단 매집은 하고 있지만 약간 눈치 보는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좀 더 기다렸다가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그때부터 매수를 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십시오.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에코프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저랑 공부 좀 더 하면서 분석 좀 더 하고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보고자 에코프로 에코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예스크럽 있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에코프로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오늘 분석 괜찮았다, 오늘 분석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